내 이름은 이쥬인시게오. 인두겁을 쓴 악인을 연옥으로 보내는 고문 소믈리에다. 그날 엠마가 내 사무소에 한 소녀를 데려왔다.
실례할게. 이 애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대서.
그 애는 옆에는 10살도 채 되지 않아 보이는 소녀가 있었다.
아저씨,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
뺨에는 생긴 지 얼마 안 된 칼자국이 남아있었다. 아저씨는 정의의 편이란다. 믿어도 좋아.
네.
다정스레 말을 붙이자 소녀의 표정이 약간 누그러졌다. 그리고는 내 쪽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악당이 제 소중한 사람들을 죽였어요. 엄마도, 아빠도, 조이도, 친구도.
그 어린 눈에는 새까만 분노의 불꽃이 또렷하게 보였다. 소녀의 이름은 미야케 세리나.
조이, 가자!
잘 다녀와. 차 조심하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부모님과 조이라는 이름의 보더콜리와 함께 살았다. 조이는 세리나가 태어난 해에 미야케 집안으로 입양왔다.
네 동생이야. 조이라고 한단다.
아?
세리나는 조이와 함께 살아온 거나 마찬가지였다.
사랑해, 조이.
그건 틀림없이 가족의 연이었다. 세리나에게는 스즈카라는 소꿉친구가 있었다.
스즈카, 미끄럼틀 타러 가자! 그래, 조이도 가자. 자, 조이, 간다.
또래 아이들은 함께 성장해왔다. 그러던 어느 날 두 아이에게 새로운 만남이 찾아왔다.
아저씨, 일어나요. 우리랑 같이 놀아요.
낮잠 자기를 좋아하는 아저씨였다.
어, 너희 왔구나. 멍멍이도 같이 왔네.
남자는 독특한 보라색 머리칼에 다부진 체격을 갖고 있었다. 아저씨는 하는 일마다 엉뚱했다.
멍멍아, 원반 던지기 하자. 던질 테니까 가서 물어와. 으야!
레이저빔이다.
마치 애니메이션에 나올 법한 사내였다. 하지만 평화로운 나날은 어느 날 갑자기 막을 내리게 되었다.
스즈카, 벌써 며칠째 학교를 쉬고 있어.
어느 날을 기점으로 스즈카가 등교하지 않게 된 것이다. 어른들은 무언가 소곤소곤 대화를 나누었지만
아직 발견이 안 됐답니다. 벌써 일주일이나 지났구만.
선생님은 스즈카가 학교에 나오지 않는 이유를 가르쳐주지 않았다. 그날 세리나는 조이를 데리고 산책하며 생각에 잠겼고
스즈카 어디로 간 걸까?
그러다 다른 길로 들어서고 말았다.
조이, 왜 그래?
그때 조이가 돌연 걸음을 멈추는가 싶더니
조이, 어디가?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뛰어가는 게 아닌가. 조이에게 이끌려 도착한 곳은 으리으리한 서양식 저택이었다.
안 돼, 조이. 여긴 남의 집이야.
조이는 헥헥거리며 저택 안으로 들어가려 했다.
어? 문이 안 잠겨 있... 우와!
어찌된 일인지 저택문은 열린 채였다. 조이를 따라 저택 부지 안으로 들어가자
어, 이건...
조이가 잔디밭에 묻힌 무언가를 찾아냈다.
이거 스즈카 건데?
떨어진 물건은 놀랍게도 스즈카가 쓰던 머리핀이었다. 앞으로 나아가 보니 현관문은 열린 채였다.
실례합니다. 스즈카는 친척집인가?
그것이 악마가 설치해둔 교활한 함정일 줄은 꿈에도 모른 채.
아니, 깜깜하네. 이상한 냄새도 나고. 그치, 조이?
세리나는 문이 열린 어떤 방 안으로 발을 들이밀었다.
누구 안 계세요? 어, 저게 뭐지?
방 안에 들어간 세리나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세리나가 목격한 곳은
인형? 아, 죄다 여자애들 뿐이네.
방 안에 빼곡하게 진열된 여자아이 인형이었다. 인형들은 하나같이 정교했다.
이렇게 큰 인형은 처음 봐.
그래, 마치 살아있는 인간처럼. 그렇게 방 안을 둘러보고 있자니
어, 조이, 왜 그래?
조이가 한 인형 앞에서 미친 듯이 지저대기 시작했다. 조이의 시선을 따라 눈을 돌린 세리나는 헉하고 숨을 삼켰다.
어? 스즈카?
친구를 쏙 빼닮은 인형이 진열되어 있었던 것이다.
꼬마 아가씨, 스즈카랑 아는 사이니?
아연실색한 세리나의 뒤에서 누군가가 말을 걸었다.
여긴 왜 들어왔어? 혼자니?
네, 조이 산책을 시키다가 길을 잘못 들어서.
그럼 어른은 없단 소리네.
눈앞에 얼굴도 키도 똑같은 두 명의 남자가 서 있었다.
스즈카는 말이야, 인형이 됐단다. 박제라고 알아? 몸 안에 든 걸 전부 끄집어내서 만드는 거야.
두 남자는 불쾌한 시선으로 세리나를 쳐다보았다. 원래 같으면 남자들의 얘기를 이해하지 못했겠지만
이 아저씨들이 스즈카를 죽인 게 틀림없어.
그들의 비정상적인 모습에 세리나는 친구의 죽음을 이해했다.
피부도 탱탱하니 박제할 맛 나겠어. 내가 문 열어둬서 들어온 거니까 얘는 내가 가질래.
싫어.
어린 세리나의 눈에 남자들은 무척 혐오스럽게 보였다. 그런데 그 순간 누군가가 악마의 손을 저지했다.
조이!
조이가 과감하게 남자들을 물어버린 것이다. 조이는 마치 세리나를 재촉하듯 거듭 짖었다.
도망치라는 건가?
이 개새끼가 너도 덤으로 박제시켜주지!
남자들은 숨겨둔 칼을 꺼내들었다.
짐승 따위가 감히 우릴 방해해?
남자가 휘두른 칼에 조이가 상처를 입었다. 그럼에도 조이는 세리나를 지키고자 싸웠다.
이 개새끼를 그냥...
그때 방 위쪽에 있는 작은 창문이 눈에 들어왔다.
바람, 창문이 열려있어.
초등학생이 도망치기에는 충분한 크기의 창문이었다. 세리나는 혼자 도망치기로 마음먹었다.
가 있으면 조이가 도망치는데 방해만 돼. 조이 혼자라면 인간한테 잡힐 일은 없을 거야. 아, 미안.
아, 꼬맹이! 작품을 밟고 올라가다니!
쌍둥이도 세리나를 뒤쫓으려 했지만
얼른 쫓아가자.
온몸이 피에 젖은 조이가 죽을 힘을 다해 시간을 벌었다. 그동안 세리나는 창문을 통해 밖으로 나왔다.
제발 조이가 잘 도망치기를.
이 개새끼야!
하지만 남자들은 안 그래도 상처가 심한 조이의 배를 발로 뻥 차버렸다. 저택에서 빠져나왔을 때 주변은 어두컴컴했다.
조이, 스즈카, 얼른 가서 엄마 아빠한테 말해야 돼.
세리나는 울면서 어둠 속을 필사적으로 달렸다.
세리나, 왜 이렇게 늦었어? 뭘 하다 이제 들어와?
엄마, 나쁜 아저씨들이 스즈카를 인형으로 만들었어요. 조이가 날 구하려다가 크게 다쳤어요.
흥분한 세리나의 목소리에 부친도 대화에 끼어들었다. 세리나, 괜찮아. 진정하고 엄마 아빠한테 차분히 설명해보렴.
그게요, 그러니까.
세리나는 열심히 설명해보려 했었다. 그런데 그때 마당과 이어지는 창문이 돌연 깨지더니 한 남자가 집 안으로 난입했다.
실례?
뭐야 당신!
너흰 여기서 죽어줘야겠어. 원망할 거면 나 말고 쓸데없는 짓을 한 저 꼬맹이를 원망하라고.
그 말을 통해 세리나는 흑막이 누구인지를 알아차렸다. 남자를 본 모친이 외쳤다.
세리나, 도망쳐!
그리고 킬러와는 다른 방향에 있는 현관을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안 되지, 안 돼. 이게 아저씨 일이란다.
남자는 단숨에 세리나와 거리를 좁혔다. 내 딸한테 손대지 마!
이런.
부친은 필사적으로 저항했다. 하지만 남자의 칼은 결국 세리나의 얼굴을 스쳤다.
프로 상대로 저항해봤자야. 그럼 잘 가시길.
세리나, 도망가!
두 사람은 딸을 위해 목숨을 걸었고 세리나가 도망칠 수 있는 몇 초의 시간을 벌었다. 어둑어둑한 밤길을 어린 세리나는 죽어라고 달렸다.
엄마, 아빠, 스즈카, 조이.
소중한 이들을 모두 잃은 절망을 느끼며 의지할 사람도 없이 목숨을 위협받는 공포 속
어머, 이 늦은 시간에 어린애가 돌아다니네.
뒷골목으로 뛰어든 세리나에게 누군가가 말을 걸었다.
얘, 너 상처가 얼굴도 말이 아니네. 무슨 일이 있었구나. 그렇지?
목소리의 주인은 바로 엠마였다.
언니, 부탁이에요. 살려주세요.
세리나는 자신에게 닥친 비극을 엠마에게 털어놓았다. 엠마는 세리나를 돕기 위해 움직이기로 했다.
이해가 느끼는 분노는 당신을 움직이게 하기에 충분해.
어린 소녀의 가슴을 태운 증오와 비탄을 거둘 수 있도록 말이다. 잠시 후 세리나가 내게 머리를 숙였다.
부탁이에요, 아저씨. 나쁜 놈들을 해치워주세요.
세리나. 다음 순간 소녀의 얼굴에 악기가 깃들었다.
나쁜 놈들이 내 친구를 인형으로 만들었어요. 조이는 날 구하려다가 그놈들한테 죽임당했다고요. 아무 잘못도 없는 엄마 아빠가 왜 그런 꼴을 당해야 하는데? 돌려줘. 머드릭 돌려줘.
소녀의 외침에는 소중한 이들을 잃은 깊은 슬픔과 비탄이 담겨 있었다. 둘도 없는 가족을 잃은 마음의 상처라면
세리나.
나도 엠마도 느껴본 적이 있었다. 나는 가늘게 떨리는 소녀의 손을 잡았다.
아저씨, 나쁜 놈들을 해치워주세요.
그래, 약속하마. 아무것도 무서워할 거 없어. 당장이라도 꺼질 듯한 비탄의 목소리를 거두는 것이 고문 소믈리에의 존재 의의 아니겠는가. 놈들은 세리나를 노리고 있다. 어린 여자애를 박제로 만드는 쌍둥이. 정보상 업계에선 진성 미치광이로 유명해. 그에게 자세히 들려줘. 나는 그날 바로 고다이와 접촉했다. 돈으로 일류 킬러를 고용해 보디가드로 두고 있어서 더 골치 아프지. 이윽고 고다이는 혐오스럽기 그지없는 진상을 털어놓았다. 쌍둥이의 이름은 츠루노 에이타와 유타.
이번 건 아주 잘 만들어졌는걸? 어때? 이 윤기나는 피부? 그게 뭐 별거라고. 내 걸 봐. 진짜 살아있는 것 같지?
각자 여자아이를 납치해 박제로 만들고는 자신의 작품을 뽐내는 일그러진 성질의 소유자들이었다. 놈들은 유복하지만 교육열이 강한 집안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
열심히 공부해라. 그래야 집안을 이어받지.
네.
노는 것도 허용되지 않았고 오로지 공부에만 열중해야 했다.
동물원 가고 싶다. 그치? 응, 벌레도 잔뜩 잡고 싶어.
통제당한 유소년기는 충족되지 못한 관심사에 대한 희망을 부풀리게 했다. 그런데 놈들이 20살이 된 해에 갑자기 양친이 타계했고
이제야 숨통이 트이네. 계획대로야.
막대한 유산이 놈들의 손에 들어갔다. 양친의 죽음 이후 그동안 억압되어 있던 동심이 폭발했다.
이거 봐. 헤라클레스 투구벌레 박제야. 멋지지? 그게 뭐 남미산 타란툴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놈들은 누리지 못한 사춘기를 되찾으려는 듯 박제를 사모으기 시작했다.
봐, 애조 사슴 박제야. 근사하지? 채.
그리고 놈들은 기어이
이거 봐, 유타. 암만 그래도 이건 못 이기겠지? 우와.
인간이기를 포기했다. 사춘기 시절 여자와 접촉하지 못한 경험이 뒤틀린 결과
그거 진짜 인간이야? 아, 고아를 납치해서 가공했어.
어린 여자아이를 살해해 박제로 만든 것이다. 쌍둥이라서일까. 놈들은 삐뚤어진 경쟁심에 사로잡혀 있었다.
어때? 내게 더 예쁘지? 이 커다란 눈과 미끈한 코를 보라고. <laughs> 이건 어때? 이번 작품은 꽤 자신 있다고.
많은 소녀의 목숨이 미치광이 형제에게 희생되는 결과를 낳았다. 그따위 하잘것없는 이유로 세리나는 모든 것을 잃은 건가? 그 킬러도 잡아서 죽여야겠군. 고다이와 이야기를 마치고 사무소로 돌아가려던 그때.
고문 소믈리에가 여긴 어쩐 일이지?
아, 코바야시 씨, 생각보다 빨리 왔네. 음? 엄청난 패기로 무장한 사내. 뒷세계에서 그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뭐 상관없지. 하도 열받아서 일찍 와버렸지 뭐야. 그 쓰레기들에 대해서 자세히 가르쳐줘.
아모구미의 최강 전력 중 한 명, 코바야시 유키사다였다. 저쪽도 세리나랑 일면식이 있는 사이더라고. 그렇군. 그때 코바야시가 중얼중얼 말하기 시작했다.
벅 재밌었거든. 그 애들이랑 공원에서 노는 거. 늘 순진무구하게 웃는 얼굴이 보기 좋았어.
다음 순간 코바야시가 들끓는 분노를 드러냈다.
그런 애들을 역겨운 욕망에 눈이 멀어 살해하다니. 겨우 지옥행 정도로 넘어갈 순 없지.
그렇다고 타깃을 넘겨줄 생각은 추호도 없다. 코바야시, 츠루노 형제는 나 이쥬인이 숨통을 끊는다. 방해하지 말아줬으면 하는데. 세리나의 한이 내 어깨에 달려있기 때문에. 하지만 코바야시는 물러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설령 큰형님께 한 소리 듣는 한이 있어도 양보 못해. 난 화가 났거든.
거절하겠다면 널 무력화하는 수밖에. 뒷세계의 거물들이 이런 데서 한판 벌이겠다고?
무력화?
그 말과 함께 날아온 것은
만만하게 보지 마.
박치기였다. 나는 공격을 일부러 피하지 않고 이마로 받아냈다.
음? 굵은 목, 두터운 머리통, 아주 묵직한 공격이다.
고문 소믈리에건 뭐건 봐줄 생각 없어.
듣던 대로 사내의 눈빛은 마치 짐승과 같았다. 코바야시, 고작 지옥행 정도로는 넘어갈 수 없다고 했지. 그렇다면 더더욱 내게 맡겨야 하지 않나? 나는 바로 코앞에서 코바야시를 강하게 압박했다. 나는 너처럼 타깃을 단칼에 죽이지 않아. 울면서 애원해도 소용없어. 세상에 태어난 것을 진심으로 후회하게 해줄 거다. 피해자의 분노와 한을 몇 조배로 쳐서 놈들에게 돌려줄 것이다.
그래, 그거 무시무시하네.
내 눈동자 속 광기를 보고 코바야시는 이렇게 말했다.
알겠어. 그럼 세리나의 부모님을 죽인 킬러는 내가 처리해도 돼? 아주 끔찍하게 배를 찢어발겨 죽여버리게.
아무금의 코바야시, 신용하기에는 충분했다. 쉽게 죽이는 건 용납 못한다. 알겠나?
사람 만만하게 보는 것도 정도껏 하지. 진짜 폭발하는 수가 있어.
다만 입맛대로 부리는 건 불가능할 듯 싶다. 그 후 코바야시가 킬러를 뒷골목에서 포획했다.
안녕하세요. 광분한 마왕입니다. 어? 나를 습격하시겠다 이건가? 한 아이의 부모를 살해한 죄, 최대급의 그린을 먹여주지.
코바야시의 위압감과 살의는 공기마저 흐트러지게 할 정도였다. 하지만 상대는 엄연히 뒷세계의 킬러.
얕보지 마시지. 이래봬도 프로란 말씀이야.
방아쇠를 당기는데 일절 주저가 없었다. 탄환이 공기를 갈랐다.
너 같은 쓰레기한테 당할 줄 알고.
하지만 코바야시는 옆으로 뛰어 탄환을 회피했다. 그리고 다음 순간
참 재밌었지. 그 애들이랑 노는 거. 빠르다.
코바야시가 맹수처럼 거리를 좁히는가 싶더니
우선 팔 하나.
킬러의 한쪽 팔을 절단했다.
왜 그래? 프로라면서.
그 후 킬러의 머리채를 잡아올려 박치기로 킬러의 머리통을 깨부쉈다. 그리고는 칼로 놈의 숨통을 끊었다.
가드 그린 그린! 그애들의 분노를 담아 지옥에나
코바야시의 칼이 킬러의 내장을 무참히 후벼팠다.
뒤는 맡긴다, 고문 소믈리에. 그 애들의 고통을 똑똑히 전주길.
그 무렵 우리는 츠루노 형제의 저택에 침입했다.
선생님, 독특한 냄새가 나요.
그곳에서 내가 목격한 것은
어떻게 이런 일이.
20명에 달하는 소녀의 박제였다. 그야말로 악마의 소행이었다. 쓰레기 놈들, 쉽게 죽을 생각이랑 접는 게 좋을 거다. 나조차도 살해를 억누를 수 없을 지경이었다. 잠시 후 루카가 츠루노 형제가 있는 방문을 박차고 들어갔다.
자, 여러분, 아주 고통스럽게 죽을 시간이에요.
어? 뭐야 저것들은?
놈들을 포박하는 건 쉬웠다. 희생자들의 고통을 몇 주배로 쳐서 돌려주지. 따라와.
죄의 무게를 똑똑히 알게 해드릴게요.
쉽게 죽이기엔 이들의 죄가 너무나 무겁다. 어지간한 죽음으로는 어림도 없으리라. 그 후 우리는 쌍둥이 신병을 고문실로 옮겼다.
슬슬 깨울 시간이네요. Switch on!
기분 나빠.
스위치를 누르자 묵직한 소리와 함께 튜브를 통해 항문에서 체내로 약물이 주입되기 시작했다. 약물의 효과가 나타나기 전에 신문을 해야 한다. 너희는 삐뚤어진 욕망에 사로잡혀 무고한 많은 생명을 농락하고 살해했다. 사건이 발각되는 걸 막기 위해 킬러를 이용해 무고한 사람들까지 죽였다. 피해자나 실종된 딸을 찾아 헤매는 유족에게 죄스럽지도 않나? 하지만 놈들은 귀가 썩을 법한 대답을 내뱉을 뿐이었다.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부모 탓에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살았는데 콜렉션 정도는 괜찮잖아. 그래, 그리고 죽은 애들이나 부모나 하나같이 가난한 쓰레기들이었어. 우리는 자산가 집안에서 태어난 엘리트라고.
그렇게 비판하는 부모의 유산으로 범죄에 손을 댄 것인가? 나이 먹을 대로 먹은 것들이 아직도 부모 타령이냐? 웃기는군. 그렇다면 내가 가르쳐주지. 성인으로서 어떻게 책임을 져야 하는지. 잠시 후 놈들의 안색이 점점 나빠지기 시작했다.
왜, 배 아파. 뭐야 이거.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놈들의 장은 점점 녹아내리고 있으니 말이다. 놈들에게 주입한 것은 장액과 섞이면 강산 효과가 나타나는 약재다.
자, 이제 더러운 장을 뽑아볼까요?
장을 빨아들이고 있어.
튜브를 주입에서 흡입의 형태로 바꾸면 산에 의해 녹아내린 장이 점점 빨려나오게 된다. 장을 완전히 빨아들이고 나면 히무로가 활약할 차례다. 부탁하지, 히무로. 오케이. 소화기계를 모두 제거해도 사람은 쉽게 죽지 않는 법이지. 히무로는 놈들의 배에서 장기를 차례차례 빼앗아갔다. 쌍둥이라 보기 드문 실험체군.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것만을 남기고 뱃속을 텅텅 비워질 때까지.
선생님, 뱃속을 채울 석면을 가져왔습니다.
성면 하지 마.
박제당한 아이들도 살려달라 애원했다. 그래놓고 내가 너희 살려줄 거라고 생각하나? 나는 빈 공간에 석면을 꽉꽉 채워넣었다. 뱃속이 석면으로 가득 찰 무렵 놈들이 목숨을 구걸하기 시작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나쁜 짓 안 하겠습니다. 제발 집에 보내주세요.
그 모습이 어찌나 꼴사나운지 마치 코올릭의 어린아이를 보는 듯했다. 난 박제에는 흥미가 없지만 너희 같은 악당이 죽을 둥 살둥 하는 꼴을 감상하는 게 취미거든. 히무로의 솜씨로 놈들은 48시간 생존했다.
배 아파. 꺼내줘, 제발.
꺼내달라고? 정말?
네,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럼 전문가를 부르지. 놈들의 구속을 풀어주었다. 내가 고문실로 부른 프로의 정체는
이 세상에 사는 기쁨.
아무구미의 코바야시 유키사다였다. 호랑이와 견줄만한 살기를 두른 사내를 목전에 두고
이분은 어떤 전문가신가요? 팔은 왜 저렇게 두텁고 왜 메스가 아니라 칼을?
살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품은 지금 이 사내를 목전에 둔 공포는 상상을 초월하리라.
배꼽부터 턱까지 쫙 찢어줄 테니까 어디 한번 버텨봐. 안 돼. 살려줘.
코바야시 유키사다. 미안하지만 저들에게 마지막 절망을 선사하기 위해 널 이용하겠다.
다들 그린 그린! 만약 내가 지옥에 가면 거기서 또 한 번 죽여줄게!
우와, 장난 아니네요.
놈들은 몸 안에 든 것을 장렬하게 흩뿌리며 공포에 빠진 채 사망했다.
이리하여 이번 의뢰는 마무리되었다. 우리는 조부모에게 거두어질 세리나를 찾아갔다.
아저씨들이다.
음?
어? 멍멍이다.
세리나 옆에는 붕대를 감은 조이가 있었다.
<laughs> 저희가 돌아왔어요.
조이가 주인 곁으로 돌아온 것이다. 많은 것을 잃었지만 신은 세리나에게 한 가지 보물만은 거두어가지 않았다.
고마워요, 아저씨들.
멍멍이도 주인을 두고 죽을 순 없었겠지.
나는 믿는다. 세리나와 조이라면 앞으로도 꺾이는 일 없이 살아갈 것이라고 말이다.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